네, BOJ 이천육백사십사 번 예, 촌수계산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 입력으로 이런 식의 트리를 이런 식의 트리를 주어져요. 예. 어, 사실 예제 입력에서는 뭐 이렇게 일, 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숫자로 입력이 주어지지만 사실 이거를 트리로 그려보면 이런 형태로 일 밑에 일 밑에 아, 밑이라고 하면 안 되죠. 그래프니까. 일하고 이라는 vertex가 있을 때 둘을 이어주는 엣지가 존재한다는 걸 이렇게 일, 이 입력으로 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일, 삼이라는 입력도 있어요. 자, 이쪽 편의 입력도 있죠. 다음에 이, 칠, 그 다음에 뭐 이, 팔, 이, 구 이런 식으로 쭉 입력을 주게 돼요. 그래서 이 vertex와 엣지 관계의 입력에 따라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옵니다. 자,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죠. 자, 마지막에 사하고 오, 사하고 육으로 입력이 이렇게 끝나게 되는데 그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 이쪽하고 왼쪽 부분하고 오른쪽 부분은 서로 연결되는 지점이 없어요. 따라서 이쪽을 지원이라고 하고 이쪽 그룹을 지투라고 만약에 볼 때, 어, 음, 두 번째 라인 입력이 앞에 걸 피원, 칠, 삼을 입력을 들어왔죠. 예제에서는. 그래서 앞에 거를 피원이라고 하고 뒤에 거를 피투라고 하면 피원이 지원의 부분 집합, 원의 원, 지원에 속하는 원소고 피투가 지투에 속하는 원소라고 치면 이때는 어떤 경우에도 음, 촌수를 계산할 수 없고 마이너스 일을 리턴을 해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서로 이어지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삼에서 사로 하는 엣지가 하나 있었다면 이제 지원과 지투는 같은 그룹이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없지만 지금은 삼, 사를 오가는 선이 없기 때문에 예, 마이너스 일이 돼요. 어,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크게 BFS, DFS, 그다음에 엘씨에이 이렇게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DFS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지우개를 나, 나오게 하고 지우고, 자, 어? 자, 지우고, 자, 이제 DFS 방식으로 그래프를 찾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depth first search를 할 겁니다. 그러면 시작은 칠, 삼이라는 입력부터 시작을 해야겠죠. 칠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디를 거쳐서 갈지는 모르겠지만 삼까지 가는 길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그러면 칠을 시작을 해요. 그럼 칠에서 갈 수 있는 경우는 이밖에 없죠.
그러면 여전히 destination 디에스티는 삼으로 고정이지만 칠에서 갈 수 있는 경우는 이밖에 없어요. 칠하고 삼이 바로 연결되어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지도 않고, 그러면 이게 첫 번째 스텝이고, 그럼 두 번째 스텝에서는 이제 이에서 갈 수 있는 경우를 따져보자 이거죠. 근데 이에서 갈 수 있는 길은 꽤 많아요. 자, 일도 있고 팔도 있고 팔도 있고, 자, 팔도 있고, <laughs> 자, 구도 있죠. 갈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코드에서는 어, 인덱스가 작은 범위부터 먼저 방문하도록 코드가 돼 있어요. 예, 반대로 사실 뭐 큰 수부터 방문해도 문제될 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스텝에서는 일, 팔, 구를 방문했죠. 그럼 일단 그냥 팔하고 구는 잠깐 지워놓고 디에프에스이기 때문에 먼저 depth 기준으로 먼저 방문을 해야 돼요. 그럼 세 번째에서는 이제 일에 시작해서 일에서 출발해서 삼으로 가는 길이 있냐. 디에스는 여기 삼이고, 어, 근데 여기서는 삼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죠. 자, 따라서 우리는 칠에서 이로 가는 칸 하나, 자, 이에서 일로 가는 칸 하나, 그 다음에 일에서 삼으로 가는 칸 하나 해서 삼 촌입니다. 예, 문제는 이렇게 돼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해서 촌수 계산을 바로 끝날 수도 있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이 번 경우에 이 번 <laughs> 경우에 드래그가 안 되지? 아, 자. 이 번 경우에 이제 팔하고 구가 있어요. 자, 팔로 가는 경우도 있고 구로 가는 경우도 있겠죠. 근데 이럴 때는 이 케이스를 삼 번까지 가면 이에서 일로 가는 경우의 수는 결과값이 destination 촌수, 자, 촌으로 n촌으로 돼 있어요. 코드에. 그러면 n촌이 삼으로 결과를 받았어요. 근데 디에프에스는 일단 끝나지 않았죠. 왜냐하면 팔 번으로 일단 방문은 해봐야 돼요. 예, 왜냐하면 그래프 서치기 때문에 이게 트리처럼 그렸지만 방문을 해봐야 됩니다. 따라서 팔 번으로 갔을 때는 마이너스 일이 돼요. 왜냐하면 팔 번에서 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번은 우리가 항상 서치 할 때는 visited라는 배열을 하나 만들어서 그 인덱스마다 예를 들면 여기다가 일 이렇게 해도 일이라고 assign 해줄 필요가 있어요. 방문한 데를 두 번 방문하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팔 번까지 가면 팔 번은 갈 수 있는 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리턴이 되죠. 그러면 이때 결과값 삼 번하고 얘를 서로 비교를 해봐야 돼요. 그때 마이너스 일은 실제로는 방문할 수 없다는 거고 삼이란 얘기는 세 칸을 건너가면 방문할 수 있다잖아요. 그러면 이 값을 값으로 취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에서 구로 갔을 때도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무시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촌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코드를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천육백사십사 번 DFS 풀이이고요. 어, buffered reader를 사용하는 건 그냥 standard input을 조금 빨리 받기 위함이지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첫 줄을 받아서 전체 몇 개의 vertex가 실제로 그래프에 존재하는지 n을 받고, 첫 줄을 받아서 쪼개서 시작하는 지점 피원과 찾아야 되는 사람 피투를 바로 만들고, 그다음에 엣지가 몇 개가 있는지 m 받아오고요. 여기서 더하기를 유의할 거는 배열의 인덱스를 그냥 바로 바로 일 이렇게 이 이렇게 쭉쭉쭉 해서 구까지 쓰기 위해서 한 칸 더 크게 배열을 만들어요. 그래서 엣지마다 갈 수 있다라고 이차원 배열에 표현을 해줍니다. map이 어, from to 해서 일이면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n parent부터 child까지 반대로. 그 다음에 이제 결과값 r 초기값은 마이너스 일로 설정을 해요. 그리고 디에프에스를 시작합니다. 자, 처음에 피원 칠이겠죠. 그다음에 피투 삼이에요. 자, 처음 시작은 영이죠. 자, 디에프에스로 들어와서 처음과 아, 가야 될 곳과 목적지가 같으면 영이에요. 이 문제에서는 한 가지 빠진 부분이 있는데 여기 문제 아까 정의한 피원과 피투가 같을 때에 대한 얘기는 사실 딱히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때는 이제 나하고 나는 영촌이죠. 사실은 촌이라는 게 존재할 수 없죠, 실제로는. 그래서 영이라는 걸 해주기 위해서 이 루틴이 필요하고 디에프에스에서는 음, stop condition이 항상 존재해야 되는데 그게 이 부분이에요. 더 이상 가지 말고 찾았으니까 그만 간다. 근데 이제 못 찾았으면 소스 여기서는 칠이겠죠. 제일 처음에서는 넘버 일 번에서는 칠이 될 거예요. 이때는 칠을 이제 방문한 걸 표기하고 아까 m에 따라서 map에다, map에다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엣지를 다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이 엣지를 찾아가면서 루프로 찾아보면서 방문하지 않았던 곳에 계속 방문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소스가 바뀌었죠. i번째로 네, i로 갈 소스에서 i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으면 이제 i에서 다시 destination dst 삼으로 가는 경우를 찾는 거예요. 조심할 점은 마이너스 일이 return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번에 여기 두 번째 서치에서 팔 번으로 가는 경우에 마이너스 일이 return이 되죠. 이때 갈 수 있는 길이 없고 마이너스 일 return이 되기 때문에 그 윗 단계, 이전 단계에서 sub r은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만 우리는 r 값을 업데이트해서 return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디에프에스로 촌수계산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